어?
그리고 최, 최근에는 선생님 알려주신 그 목 풀이 때문에 메니에르.
메니에르, 그건 어떻게 됐어? 메니에르는?
메니에르 이분은 아주 그 여기 오시는 것만으로도 어려우신 분이었어요. 고개가 조금만 흔들려도 그냥 겁을 먹고.
어,
근데 알려주시고 한두 번 만에 아, 온 몸에서 소리가 나더니,
어, 온몸에가 소리가 났어?
예, 그 목에, 목을 여기 이렇게 안쪽 신경을 푸니까 그게 엄청 굳어 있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본인이 들릴 정도로 하수구 떨어지는 <laughs> 소리가 막 나면서
하수 떨어진 소리가 났다잖아.
펑펑펑 막 이런 가슴에서도 예, 엄청 많이 그냥 거의 다 그분이 그랬어요.
그래갖고 치유가 많이 호전이 됐다 이거지.
그 병원만 믿는 분인데 과학고 교사예요. 교사 연구가
어, 과학과 교사님, 게 병원만 믿는 분이, 어,
예, 근데 이제 어, 이건 여기서 나, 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든다고 얘기했어요.
어, 이런 거 얼마나 저기 좋은 소식입니까? 이런 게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. 다른 게 아니고, 이거는 뭐 현대의학에서도 이거 꿈에도 생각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잖아요. 이 자연요법으로. 그래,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참, 어? 어, 진정한 치유사지 뭐. 진정한 치유사들 여러분들이 이런 치유 능력을 여러분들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회에 이렇게 뭐 버리심으로 환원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죠. 먼저 정확한 그 치료 원리를 다 터득을 해야 돼. 정확하게. 의심이 없어야 돼. 이렇게 혈량할 때도. 막연히 이게 좋아질까? 이렇게 해갖고는 안 돼. 확실하게 파킨슨이면 파킨슨, 치매면 치매, 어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자가면역성 면역 원리를 확실히 터득을 해야 된다. 이거 하면은 좋아진다. 그걸 자신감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고. 막무가내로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뭐, 뭐 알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믿음과 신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건 과학으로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하는 것은. 예? 에너지를 가지고 확실하게 그 부위 어떤 원리를 가지고 하는 것이지, 믿음만 가지고 하는 건 종교지. 우리 믿음 갖고 치료하는 거 아니잖아. 믿음 가지고 자연치유하는 거 아니잖아. 인체의 과학적인 원리를 가지고 접근하는 거지. 초과학적으로 한마디로. 그럼 그 결과가 나오고 바로 이걸 추구하는 거란 말이지. 그러니까 이 사람 손 하나가 이게 대단한 거예요. 이걸 당할 자가 없어. 동물들도 <laughs> 마찬가지고. 일월이 지나간다. 일월 별과 어, 해와 달이 다 지나가고 일, 일월 세계가 좌우모의주가 다 들어있고 여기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. 에너지도 다 들어가 있고. 이 선환하면은 어, 해결을 하도록 창조주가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원래.
스스로 어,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다 줬단 말이에요. 그걸 이제 일반인들은 잘 몰랐을 뿐이잖아요. 우리는 이제 그걸 발견하는 것이고. 어떻게 그 뇌 속에 있는 막 그 많은 혈관을 막히는 거를 간단한 몇 가지 방법으로 뭐, 뭐, 뭐 뚫을 수가 있어요. 그렇잖아. 그건 다 그 밖에서 만져가지고 할 수 있도록 돼 있단 말이지. 꼭 그냥 뇌 회복을 안 하더라도. 그 목 같은 흉쇄돌기만 이렇게 자꾸 펌핑을 해가지고 어? 수축과 이완만 자꾸 시켜줘도, 응? 흉쇄돌근 여러분들 중풍, 치매 웬만한 거 다 예방할 수 있어. 흉쇄돌근만 딱 집어가지고 십 초 집어. 십 초 나. 집었다. 놨다. 집었다 놨다. 흉쇄돌근만 가지고도. 뭐, 뭐, 경동맥이 다 막히고 막 해가지고, 그 뭐, 이게 중풍 오잖아. 이걸 플러싱 효과를 위해서 다 뚫어버린다니까. 뭐, 파킨슨도 마찬가지야. 내 병도 이름만 많이 있을 뿐이지 병은 다 똑같은 거야. 산소 부족, 혈액순환 안 돼서 생기는 거야. 혈액과 기가 안 통해 생기는 거 한마디로. 그걸 외부에서 자극을 줘가지고 어, 도와줄 수 있다는 거, 뚫을 수 있단 말이지. 아무리 많더라도. 그걸 증명하고 있잖아, 지금. 뇌가 지금 가장 이제 신비의 영역이 있는데, 뇌가 이제 완전히 해결됐어, 지금. 에, 근데 뇌 문제를 이제 완벽하게 이제 해결했기 때문에 어떠한 병이든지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단 말이야. 자연 치유시킬 수 있고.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잖아. 그렇지? 이제 앞으로 이걸 이제 보여주게 될 거라고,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한번.